배두나 씨와 조정석 씨와 또 만난 이분들과의 호흡 어떻게 성장했는지. 예.
조정석 씨는 5년 만에 이제 펄떡펄떡 뛰는 생선으로 성장돼 있더라고요.
네, 활어가 됐더라고요. 예.
무슨 생선인지 광어인지 놀래미인지 뭐
인어로도 드라마에서 나오셨는데 인어로도.
생선은 예, 그래서 어찌됐건 펄떡펄떡 뛴다라는 거는 굉장히 반가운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laughs> 배두나 씨는 뭐 초장으로 <laughs> 성장돼 있는.
<laughs> 그게 무슨 말입니까? 예.
아니, 농담입니다.
네.
농담이고요.
네.
아니, 그만큼 이렇게 <laughs> 너무 이렇게 친숙하고 정말 사랑하는 후배들이고 항간에는 이제 여두나 남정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호흡이. 네. 맞습니다.
요즘 이제 충무로를 가장 바쁜 배우로 성장한.
아, 그런 말이 있습니까?
예.
예.
금방 생겼어요. 아까 예.
아, 금방. 예.
아까 대기실에서 생겼습니다.
여두나 남정석.
예.
예.
예, 그 정도로 정말 왕성하게 사랑받고 있다는 것이 저는 너무 뿌듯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네. 진짜 선배로서 얼마나 뿌듯하고, 예, 기뻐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시는지가 느껴지는 대답이었습니다. 네.